이렇게 적어놨다가 수정을 좀 거쳐야 될 것 가지고 안 올렸는데 영상을. 뭐 일단 장점이 캐릭터가 이쁨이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 장점이라고 하기도 참 애매한 게, 뭐랄까 그래픽이, 그러니까 모델링이
메피스토펠. 어서 오시게.
뭐랄까 좀 평범함?
오늘 아침 스케줄.
솔직히 좋다고 말하기도 좀 애매함.
어서 메피스토. 아니, 어서 오시게.
나쁘진 않은데 그냥 나쁘지 않다는 거지. 약간 몇몇 캐릭터는 괜찮은데 몇몇은 좀 별로고 생각보다 그냥 그래.
프로듀서님, 출근하셨군요. 나가의 도움이 필요하니?
그냥 그래. 이거는 인정해. 이거는 맞아요. 과금 착한 건 맞아요. 이건 진짜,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이벤트로 주는 거 많고, 스테이지 클리어만 해도 에픽 주고 등등. 이건 해자야. 이건 진짜 해자야. 어떻게 생각하면은 해자로 밀고 가는 게임이 아닌가 싶어, 이거는 진짜. 익숙한 맛? 이거는 뭐 장점도 아닌데, 그냥 방청해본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우 익숙해요. 여기다 약간 플러스 캐릭터 예쁨 정도고. 리세마라 쉽고 필요성이 딱히 없다. 이것도 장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카카오 게임 치고는 리세마라가 굉장히 쉽습니다. 과정은 리세마라 하는데 시간은 좀 10분에서 15분 정도 평균 걸리는데, 게스트 로그인이 있어가지고 게스트 로그인하고 계정 초기화 하면은 바로 새로운 계정 할 수 있고, 그 말고도 뭐 카카오 자체 초기화 방법이 어렵지 않아가지고 금방금방 하는 느낌이야. 진입장벽은 낮아. 진입장벽이 낮다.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무소과금도 느긋하게 할만한 것 같다. 딱 이거야? 딱 이게 장점이 끝인 것 같고, 단점 보면은 특색이 없어요. 네, 그냥 진짜 어디서 본 그대로입니다. 그냥 딱 그냥 딱 방치형. 딱 이거야, 그냥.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다 똑같은, 그냥 이렇게 시스템 자체는 AFK 아레나랑 그냥 똑같아요. 뭐 거기서 추가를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거의 똑같아요. 그냥 끽해봤자 이제 뭐 던전에 뭐 기억의 회랑을 해가지고 스토리 다시 보기 비슷한 느낌으로 다 하는 거 있는데, 뭔 쿨 타임이 너무 길어. 뭔 던전 하나 쿨 타임이 뭐 일주일 한 번 초기야, 2일에 한 번, 뭐 이러니까 좀 답답하. 이거 여기다 올려야 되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 전투가 재미없어요. 그냥 볼만한데, 아, 장점 하나 있네. 더 있네. 컷신은 잘 만들었음. 인정. 플러스 뭐 전투 끝나고 모션이라던가 등등 이런 건 이쁘더라. 이건 이쁘더라 확실히.
지금 다시 돌아와서 전투가 재미없어요. 타격감도 없고 뭣도 없어. 그냥 이게 좀 많이 큰 단점임. 그 렉 심하네. 아이씨. 다시 키겠습니다. 오래 켜놨더니 렉 걸리네, 씨. 아휴. 그리고 이제 이게 제일 핵심이긴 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기대치를 너무 올려놨어. 내가 말했지만 이거 이 말도 안 되게 올려놨어. 차라리 광고 이렇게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실망 안 했을 거야. 여기저기서 그냥 광고 이렇게 때리고, 원래 작년에 나온다고 했다가 미뤄져가지고 나오는데 뭐 저번부터 뭐 계속 카톡에서 뭐 계속 카톡 오고 뭐 오고 막 그냥 광고를 너무 때렸어. 적당히 때려야 되는데 과해. 안 그래도 말달 사태 이후로 카카오게임즈 인식 안 좋아졌는데 지나치게 광고 많이 했고, 막상 해보니까 색다름 없고 호불호 갈리고 게임도 호불호 갈리고 이러니까 이게 좀 실망이 크지. 그냥 나왔으면은 나쁘지 않네 하고 넘어갈 수준인데, 광고라는 광고는 다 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아, 개노잼 이러면서 좀 더 심하게 그거임. 제가 방금 말했지만 딱 그 정도예요 진짜. 집에 있는 과자 정도, 과자 같은 느낌. 집에 있어서 먹긴 먹는데 굳이 먹고 싶어서 집 밖에 나가서 사오진 않는 느낌? 진짜 딱 이 정도야. 집에 있으면 먹는데요. 그러니까 사서 먹냐면은 잘 모르겠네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되게 아쉽네. 뭔가 나름 저는 이런 게임 나름 잘 먹어서 지금 돈 주고 먹고 있긴 한데 과금은 8만원 정도 했고 해자라서 할만한데, 그리고 이게 밑에 써놨지만 최근 니케 때문에 좀 약간 이게 더 까인 느낌이 있어. 니케가 아무리 개같이 욕을 먹어도 게임 퀄리티 자체는 <laughs> 좋거든. 니케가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놓고 보면 되게 평가 없다 보니까 이 게임하고 좀 더 비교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심하게 들지. 너무 짬뽕한 것 같아 진짜 좀. 아쉽네 뭔가. 되게 이 미리암 되게 이쁘고 막 이쁜 애들 몇 명 있거든요.
안녕 구원자. 컨디션은 어때?
그리고 이제 스토리 다시 말씀드리면 스토리 봤거든요. 스토리 개별 스토리 뭐 아직 엔딩 스토리까지는 못 봤지만 개별 스토리가 그냥 그럼
먹는 거 외에는 취미가 없냐고 가끔 질문을 듣는데 영혼을 못 자면 먹는 거 이상의 취미란 게 있기나 해?
진짜 딱 그래, 그냥 그래 그냥 진짜.
물론 뒤로 가면은 개별 스토리 좀 보면은 좀 더 감동이 있거나 뭐 애착이 가면 모르겠는데, 이거 가지고는 칭찬할 만한 거는 그냥 진짜 딱 그 익숙한 맛이고 해자스럽다는 거고, 영지 관리?
성격 얘기는 자신 있지. 어때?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영지 관리 같은 경우도 혁신적이지는 않고 그냥 평범한데, 근데 좀 아쉬운 게 지금 이게 제일 아쉬운 게 뭐냐면요, 뭔가 신경을 쓴 것 같아. 이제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신경을 쓴 것 같거든? 개발 입장에서는 뭔가 세세하게 신경 쓴 티가 나는 것 같기도 해. 뭐 이런 좀 아르바이트 하는 모습이라던가 보면은 의외로 좀 보면은 배경 같은 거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상업지구 있고 여기 또 가든도 있고 내려가면 또 뭐 다른 것도 있고, 응? 영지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밤낮도 있고, 여기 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봐봐. 생각보다 세상에 잘 만들었어요. 영지 퀄리티가 수상할 정도로 좋아요. 정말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칭찬해주고 싶어. 응? 이런 식으로 나쁘진 않다. 근데 딱 이 정도야. <laughs> 딱 이 정도. BM 해자스럽고, 이런 식으로 살짝 세세하게 뭔가를 짜놓은 것 같아서, 뭔가 더 아쉬운 느낌이 더 든달까 이게? 봐봐, 엄청 커 맵이. 근데 또 웃긴 게 여러분들 길드 있는데 길드 정원 5명이고 처음엔 5명이고 나중에 늘어나는 것 같긴 한데, 여러 가지로 참 뭐랄까. 이것도 어떻게 뭐 때리면은 뭐 있던데, Easter egg 있던데. 아르바이트. 그래.
퇴근.
완료. 봐봐, 이게 세세하게 막 이런 거. 소소하게. 그래서 진짜 너무 아쉬워. 차라리 진짜 이거 CBT를 했어야 했어. 이거는 진짜. 이거는 CBT 안 한 이유가 내가 봤을 때 기대컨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이건 CBT를 했어야 했어. 했어야 했어. 하고 개선점을 좀 많이 많이 받아서 좀 더 뒤에 출시를 했어야 했어. 진짜.
다른 건 둘째치더라도 내가 너무 답답한 게 앞에 말했지만 던전 쿨 타임이 너무 길어요. 던전 쿨 타임 너무 길어. 아무리 방치형 게임이라지만 적어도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야지. 첫날에 과금하고 달렸더니 뭐 5시간 만에 막혀버리냐.
안녕, 구원자. 컨디션은 어때?
모험이 있으면은 최소한 뭐 무한의 탑 컨텐츠 같은 타워 올라간 컨텐츠, 아, 있긴 하구나. 있긴 한데 그건 있고. 이중 게이트 이것도 하루에 이렇게 한 번 치면 끝이고, 이거는 다행히 하루에 한 번씩인데 던전 뭐 조각난 차원의 미궁 해가지고 이거 있는데 이틀에 한 번씩이고, 이것까지 뭐 그렇다 치는데 기억의 회랑 월요일마다 순환되면 개방된다 해가지고 이것도 그렇고, 이거 좀 답답함. 그냥 뭐랄까 할 때마다. 아레나 같은 경우도 하루 5회 무료고 그 뒤로는 결국 도전권 사야 되고, 최소한 PVP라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해주던가. 시간당 채워지는 그걸로. 너무 아쉬워. 이 정도까지, 아니, 그러니까 좀 제가 계속 아쉬워하는 이유가 뭔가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냥 그래, 그냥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특히 이제 캐릭터들 설정이 마음에 들거든요.
메피스토펠. 어서 오시게.
세계관이라던가 이렇게 설정이 마음에 들어. 특히 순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마음에 들게 생겨가지고 컨셉이라던가 얘도 그렇고 이제 클레르도 그렇고, 미리암도 그렇고, 그러니까 나름 더 좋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너무 그래서 아쉽다.
오늘 아침 스케줄.
그냥 딱 이 말이 어울리는 것 같아. 비십덕이 십덕들에게 장사하려고 <laughs> 만든 느낌. 이게 진짜 딱 이 게임에 대한 느낌인 것 같아, 진짜. 가짜 십덕 게임. 진짜로. 그 십덕들이 뭘 원하는지 잘 몰라. 약간 발 살짝 담그고 뺀 느낌이야, 십덕이. 아쉬워, 그래서. 아, 나름 브금도 좋잖아, 이거.
왔어?
미리암 되게 이쁘다.
클라우디아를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어서 오시게. 메피스토.
봐봐, 이런 거 보면 얼마나 귀여워.
구원자님, 그거 아세요? 고양이도
진짜 너무 아쉽다. 아쉽다. 뭐 서브 게임으로는 볼만해요. 예. 방치형이라 그냥 서브로. 예, 끝이에요. 끝.